자신감 키우기, 자기 자신을 믿는 힘. 자신감 키우기, 자기 자신을 믿는 힘든 개인의 성장과 성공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자신감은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 심리학자 엔젤라 더크워스는 자신감을 가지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고 강조하였다. 이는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준다. 첫째, 자신감은 경험을 통해 형성된다. 우리는 작은 성공을 경험하면서 점차 자신감을 쌓아간다. 심리학자 캐롤 드웩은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본다라고 말했다. 이는 자신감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태도를 만들어준다는 의미이다. 둘째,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자신감 향상에 기여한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할 때 자신에 대한 믿음이 강화된다. 전문가인 루이스 헤이, 루이즈 헤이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자기 사랑의 시작이라고 언급하였다. 이는 자기 신뢰를 높이는 중요한 방법이다. 셋째, 목표 설정은 자신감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우면 이를 달성할 때마다 자신감이 증대된다. 심리학자 조지 레이코프, 조어지 레이코프는 명확한 목표는 행동의 방향성을 제공하며 성공 경험이 자신감을 강화한다라고 설명하였다. 이는 지속적인 동기를 부여한다. 넷째, 실패를 수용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실패는 성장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브레네 브라운, 브린 브라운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대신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것이 진정한 용기라고 강조하였다. 이는 자신감을 더욱 확고히 하는 방법이다. 결론적으로 자신감을 키우는 것은 자기 자신을 믿는 힘의 시작이다. 경험, 긍정적인 자기 대화, 목표 설정, 실패 수용 등의 요소가 자신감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할 수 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힐링입니다.